Given Card 케이와이씨 등록하기. 아이디 및 비밀번호 로그인 정보를 입력하여 주세요. 여권상 본인의 이름을 영문으로 작성하여 주세요. 여권 번호를 입력하여 주세요. 여권 프로필을 촬영하여 파일 업로드를 해주세요. 예시 이미지와 같이 배경을 넓게 촬영을 해주세요. 여권을 업로드하여 주세요. 제이피지, 피엔지 두 가지만 가능합니다. 영문 초본을 업로드하여 주세요. 제이피지, 피엔지 두 가지만 가능합니다. 케이와이씨 등록이 완료되었습니다. 승인은 순차적으로 진행이 됩니다.